네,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분들. 자, 한화오션 우리가 계속해서 제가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여지껏 없었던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 주주님들 목표가 어디로 설정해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한화오션에 대해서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움직임 속에 있습니까? 그쵸? 여지껏 진행했던 이 박스권에 대한 돌파에 대한 영역에 와 있고요. 지금 세력들이 좀 목표로 한 가격들로 이제 도달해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화오션 이거 올라왔다고 여기서 그냥 매도하고 끝낼 종목 절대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부터 얘네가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대응 전략 시나리오 레포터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도 영상 또다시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 또다시 빠르게 한번 한화오션에 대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프로그램 매수세 먼저 보면서 이야기 드릴 건데, 한화오션의 지금 시간별 거래량 들어왔고요. 지금 24만 주 정도, 24만 8천 주 정도의 매도하는 물량이 발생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별 거래량으로 가서 전체적인 흐름을 볼게요. 이 노란색 선이 외인들을 의미하고요. 지금 이 초록색 선이 주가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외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어떤 움직임 보여주고 있어요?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계속해서 약 180만 주, 약 200만 주의 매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지금 외인들의 흐름이 20%까지 올라왔지만 지금 12%로 좀 낮아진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런데 봐봐, 이 거래량 어떻게 할 건데? 이 거래량, 외인들이 집어넣었던 이 거래량들이 지금 나갔습니까? 아니라는 거고요. 제가 창구 가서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매도하는 움직임에서 누가 나갔냐? 지금 한국투자증권이 나갔습니다. 20만 주 가장 많이 나갔는데 잘 봐요. 한국투자증권이 다 나갔나요? 장대 음봉이었나요? 아니죠. 일부 익절하는 물량이 발생했을 뿐인 거고, 이런 물량들 지금 키움증권 쪽과 NH투자증권, 특히나 NH투자증권은 이전에 이 음봉을 만들었던 쇼커버링 걸어버렸던 공매도 세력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매수하는 움직임, 4만 주 정도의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60일간의 거래량으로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잘 봐요. 일단은 하나 같은 경우에는 1,500만 주의 매수세를 진행했고, KB증권도 99만 주, 삼성증권은 91만 주, JP모간 서울은요, 85만 주의 매수세를 진행하죠. 그럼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예요? 이제는 분봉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요거 화살표 여러분들 요청사항이 너무 많아가지고 뜨면 사면 됩니다. 제가 매번 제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 거 다 알고 있어요. 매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챙겨주시느라, 많은 팬분들이 저 챙겨주시느라 고생하시는데, 제가 010-2810-4834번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화살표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요 화살표 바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제가 이거 뛰어넘으면서 온다 했잖아. 지금 뛰어넘고 왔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또 박스권 만들고 있죠. 이거 뭐예요? 마지막 눌림자리 이후에 슈팅 한번 나올 거다라는 얘기고요. 자, 요거에 대한 또 근간되는 이야기들을 드릴 건데, 자, 일단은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 왔고요. 여러분들 최근에 또다시 어떠한 이야기들이 있었냐면, 자, LNG 캐리어 수주라고 해서 한화오션 2025년 3월 17일 날 타이완의 에버그린 마린으로부터 2.3조 원 규모의 초대형 LNG 캐리어 6척을 또 체결했다는 소식과 함께 에버그린 마린과 계약을 하면서 환경 규제 강화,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또다시 성과로 평가받고 있다 했죠. 제가 이거 처음부터 뭐라 얘기했습니까? 이 친환경 선박 주목해야 된다 얘기했죠. 왜 그러냐면 무역을 할 때 여러분들 보세요. 만약에 대기업에서 따라하면 중소기업에서 따라하듯이 미국에서 하면 다른 나라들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너네들 들어오지 마. 친환경 선박 아니면 너네들 우리나라한테 수출하지 마. 트럼프가 이제 이 규제를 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체적으로 모든 선박들이 친환경 선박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화오션이 이렇게나 올라간 거고요. 2025년 실적 보게 되면은 지금 매출액이 12조 6,948억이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7,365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가 컨테이너와 인도와 고수익성 LNG 선을 또 매출하면서 비중을 증가시키고 있고요. 환율 상승에도 기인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된다. 자, 방산 산업에 대한 확대죠. 한화오션은 특히 HD 현대 중공업과 더불어서 폴란드 잠수함 사업에 참여를 했었고요. 방산 사업을 확대하고 있고 캐나다와 잠수함 납품 가능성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장기적인 계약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재무구조도 이제는 확실해졌고 기술 혁신도 더더욱 확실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한화오션 그냥 여기서 포기할 때가 아니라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릴게요. 자, 일단은 또다시 세계적인 흐름을 볼 건데 지금 보시면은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하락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하락하는 움직임, 그 다음에 S&P도 하락하는 움직임. 지금 전체적으로 어떻다?
박살나고 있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세계적인 이슈를 봤을 때는 어떤 이야기들이 또 오고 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씩 체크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젤렌스키가 뭐라고 합니까? 저 이제 못하겠습니다. 트럼프와의 화해를 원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트럼프가 또 이걸 밀어주고 있죠. 지금 푸틴이랑 전화통화 한번 쓱 때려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협상을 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정황이 엄청나게 빠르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은 진짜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자, 010-2810-4834번 제 개인 번호니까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셔서 같이 이제는 함께 하셔야 된다. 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주식에서는요, 여러분들 기법과 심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시기 때문에 제가 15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책 한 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만들어 놨고, 자, 보시면은 항상 이 박스권의 매매에 있어서 여러분 잘 봐요. 박스권이라고 해서 모든 박스권이 전체가 다 올라가나요? 폭등을 해버리나요? 아니죠. 그런 이유들이 다 있는 거야. 그거에 맞는 호재와 상용화가 될 수 있다는 이슈와 더불어서 세력들의 매집적인 관점을 보고 접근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식은요, 사실 박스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 충격적이죠. 그냥 파동만 존재할 뿐이지 그 파동 안에서 이 파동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보조지표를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요. 이 파동의 해석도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이거는 찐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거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를 구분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정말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25년도 장 매매하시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힘드셨을 겁니까? 24년도 12월에는 계엄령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 가이드라인은 이 기법서는요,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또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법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잠깐 공개해 드릴게요. 개인 번호니까 그냥 안심하고 보내셔도 됩니다. 자, 보이죠? 010-2810-4834번 이 번호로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기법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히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히든이 뭐냐면은 제가 정말로 진짜 좋은 종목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 먼저 스탠와인의 기법서를 보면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스탠와인의 기법서에서 보시게 되면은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 내렸죠. 주가 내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 박스권이 나옵니다. 자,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 자, 이게 스탠와인 기법 중에 하나고, 자, 스탠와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그대로의 기법이 적용된 제 히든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 하락했죠. 그리고 고의적으로 어때요? 매수세 들어오면서 폭발적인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 악재를 놓쳐서 급락시키고요. 지금 현재는 어떤 포지션에 있냐면 장기 이평선 밑에서 이제 뭐 241선, 뭐 여러분들 224일선 뭐 여러 가지 많이 쓰시잖아. 검색기에 노출 안 되게 만들어 놨다. 자, 그리고 지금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대량 거래 매수세 확인되시죠? 제가 요거랑 좀 똑같이 비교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거예요, 여러분들. 자, 얘 보게 되면은 이 차트도 어때요? 매집을 했죠. 매집 후 고의적으로 악재를 노출시켰습니다. 하한가 보내면서, 그리고 장기 이평선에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놨고요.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똑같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방금 봤던 차트가 요건데 잘 봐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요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잘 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자, 2주 반 만에, 여러분들 2주 반 만에 몇 프로 갑니까? 2주 반 만에 1200% 올라갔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드리는 종목 있잖아. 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진짜 100만원이나 200만원만 넣어놓더라도 1200에서 1300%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 진짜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까 요 종목입니다. 또 이 위치가 같기 때문에 지금 이게 더 좋아. 제가 뽑은 게 더 좋아. 왜? 매집을 진행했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출발하기 시작한다면 15배? 15배에서 18배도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 히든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셔가지고요. 25년도 정말 힘드셨던 분들은 이 히든 종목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복구를 하셨으면 좋겠고, 나는 좀 수익을 많이 맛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요, 이 히든 종목 통해서 정말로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 이제 번호 보이죠, 여러분들? 010. 제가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여기다 크게. 자, 010-2810-4834번, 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연락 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다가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에 관해서도 대응 레포터랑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저희는 다 텔레방 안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가지고요, 25년도 장은 정말로 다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공드리는 모든 자료들은요, 무료로 제공되니까 부담 없이 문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